자, 오늘 출고하는 차량은 뭐 BMW의 플래그십 세단 7 시리즈죠. 740i M 스포츠 패키지입니다. 일단 차량가가 1억 7,600만 원입니다. 뭐 7 시리즈나 이제 S클래스 같은 경우는 뭐 법인이나 개인 사업자 개인에 따라 할인이 조금씩 다릅니다. 보통 법인이 할인율이 더 높은 편이긴 합니다. 뭐 해당 차량도 재구매 포함해서 2,000원이 넘는 할인을 진행해드렸고, 상단의 번호로 문의 주시면은 그 달에 높은 할인으로 맞춰서 출고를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전면부에 보이는 커다란 kidney 그릴과 iconic glow, 이것도 밤에 보면 또 예술이에요. 휠 디자인도 상당히 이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740i 출고할 때마다 말씀드렸어요. 이 캘리퍼가 조금 아쉬워요. 파랑색, 빨강색은 뭐 5 시리즈는 좀 어울리지만 7 시리즈는 별로일 것 같고, 이 캘리퍼까지 블랙으로 들어가면은 보다 완벽한 휠의 디자인을 좀 보여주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창문 열 때 딱 한번 누르면은 딱 열려요. 이렇게. 진짜 잘 만들었어요. 브레이크만 밟죠? 진짜 멋있어요. 저기 인터랙션 바, 이건 뭐 분위기에 따라 색깔도 변경 가능하잖아요. 이게 또 7 시리즈만의 또 장점인 것 같아요.